이제 분리수거가 즐겁다. 공간과 디자인을 모두 잡은 분리수거함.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모노블 더 길어진 반전매력 재활용 분리수거함 쓰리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오십사 리터의 넉넉한 용량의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으로 공간 효율성까지 잡았네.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나르기 편하고 각각 다른 색상의 분리수거함으로 분류가 쉬워서 쓰레기 정리가 훨씬 간편해짐. 세척도 간편해서 청결 유지에도 문제없음. 게다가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까지 가능하니 완벽해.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리프에디션 반전매력 재활용 분리수거함 쓰리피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오십사 리터의 넉넉한 용량의 손잡이까지 있어 이동도 편리하네. 타포린 소재라서 세척도 쉽고 벨크로 탈부착으로 원하는 대로 조립 가능해서 완전 유용함. 디자인도 깔끔해서 거실이나 베란다 어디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음. 집안 분위기를 해치지 않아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어서 대만족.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해피세일 해브 분리수거함 삼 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오픈형이라 별도로 뚜껑을 열 필요 없이 바로바로 분리수거 가능. 리필 봉투도 교체 가능해서 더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함. 가벼운 무게는 물론이고 찍찍이로 쉽게 붙였다 떼었다 할 수 있는 건 덤. 공간 활용하기에도 딱 좋고 피피 방수 코팅이 되어 있어서 물청소로 관리하기도 편리함. 이 정도면 분리수거의 귀차니즘 해결 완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